네, 전기기기 파트 한번 보실게요. 21번은 부홀즈 계전기 설치 위치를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부홀즈 계전기는 변압기 본체와 conservator를 연결하는 파이프에 있어요. 그림으로 그려드리면 여기가 변압기의 본체 혹은 외함이라는 표현도 씁니다. 여기에 conservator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면 이 부홀즈 계전기는 이 파이프에 설치가 되는 거고요. 이 변압기에서 발생하는 뜨거운 유증기를 이 부홀즈 계전기가 감지를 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22번을 볼게요. 22번은 역률이 좋아 가정용, 여기까지만 체크하시면 되세요. 이게 바로 콘덴서 기동형이죠. 자, 좀 더 보실 거는 쉐딩 코일형은 콘덴서 기동형과는 반대로 역률이 좋지 않습니다. 효율도 좋지 않습니다. 그리고 역회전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오면 쉐딩 코일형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고요. 반발 기동형은 기동 토크가 가장 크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문제에 나오면 찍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그럼 또 내려가서요. 지금 속도 특성 그래프가 나왔습니다. 이 중에서 직권 전동기에 해당하는 그래프가 뭐냐고 물어보는데, 우리가 직권 하면은요, 뭐 심하다, 혹은 현저히, 혹은 뭐 매우, 뭐 이런 뉘앙스의 단어들이 나오면 요게 바로 직권 전동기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지금 이 그래프에서도요, 그 기울기가 급격하게, 심하게, 현저하게 이렇게요 보이는 그래프 보이시죠? 요게 바로 직권에 해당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참고적으로 B 그래프를 보시면 B 그래프는 속도가 일정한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바로 분권 전동기입니다. 그래서 분권 전동기의 특징은 속도가 일정하다, 정속도 전동기다. 이렇게 하나 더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시겠습니다. 24번 변압기의 규약 효율을 물어봅니다. 우리가 규약 효율을 좀 정리를 해볼 건데요. 발전기의 규약 효율과 전동기의 규약 효율이 있습니다. 자, 변압기는 발전기의 규약 효율과 같습니다. 자, 요걸 구분을 조금 해보면 전기가 들어가냐 나오느냐로 보시면 돼요. 발전기나 변압기는 부하축으로 전기가 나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얘네는 출력 중심이다. 반대로 전동기는 전기적 에너지가 들어가야 기계적 에너지로 나오기 때문에 입력 중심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그러면 규약 효율을 계산을 이제 해볼 건데, 효율이라는 것 자체가요. 뭐예요? 입력해주면 출력이 나올 거야. 얼만큼 나오는지 그 비율이야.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출력 중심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입력은 출력의 손실을 더한 것과 같죠. 그리고 출력 곱하기 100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자, 전동기는 어때요? 전동기는 입력분의, 자, 출력을 입력으로 표현을 해보면 입력 마이너스 손실 곱하기 100이 됩니다. 이게 바로 규약 효율 공식이다 보시면 되시고, 그러므로 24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사구를 채용한대요. 사구라는 건 삐뚤어진 홈이다. 그래서 이렇게 회전자가 있으면요, 회전자의 슬롯이 이렇게 조금씩 삐뚤어져 있다. 회전축 방향으로 삐뚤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사구를 채용하는 이유는 소음 방지입니다. 근데 여긴 그런 말이 없죠. Crawling 현상의 방지. Crawling 현상이 바로 고조파가 이제 들어가서요, 소음을 내는 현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류를 개선하는 방법을 물어봅니다. 우리가 정류를 개선하는 방법 두 가지를 보실 건데요. 첫 번째는 전압 정류라고 불리는 방법입니다. 이거는 바로 보극을 사용한 방법이에요. 그리고 저항 정류라고 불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탄소 브러쉬를 사용하는 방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어요. 보극은 이 정류 불량의 원인이 되는 평균 리액턴스 전압, 다시 말해서 이 역기전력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탄소 브러쉬는 접촉 저항이 큽니다. 그래서 잘 붙어 있어요. 미끄덩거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전류가 외부로 잘 나갈 수 있게 도와주겠죠. 자, 그래서 보시면 정답은 1번. 어디가 틀렸어요? 작은이 아니고 큰 브러쉬를 사용한다가 맞습니다. 자, 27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시한으로 라는 말이 있는데요. 한정된 시간이 지나면 동작하는 것, 그걸 우리는 정한시 계전기다 라고 합니다. 이거는 체크해 두시고 암기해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28번 문제를 볼게요. 단절권, 이게 전기자 권선법 중에 하나인데요. 단절권과 분포권이 같은 목적으로 쓰입니다. 바로 고조파 제거의 목적이죠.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요, 파형 개선의 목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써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제 고조파가 들어가게 되면 동기발전기의 안정도가 깨지죠. 난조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단절권과 분포권을 채용한다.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요. 자, 29번 키워드 체크 한번 해볼까요? 기름을 펌프를 이용하여 냉각장치로 보냅니다. 그리고 그 냉각된 기름을 다시 내부로 공급하는 방식이 되죠. 자, 기름 유자죠. 보냈답니다. 보내서 보낼 송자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 기름을 보냈다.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30번 문제는요. 전류가 많이 흘러요. 큰 전류가 흐르기 때문에 이 전류계라는 녀석을 직접 연결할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럼 그때 무엇을 사용해야 되냐를 물어보는데 일단 전류계의 역할은 측정입니다. 전류의 측정이죠. 자, 우리가 어떤 그 전류나 혹은 전압을 측정하기 위해서 전류를 좀 작게, 전압을 좀 작게 만들어주는 녀석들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계기용, 이게 측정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변류기, 이건 전류를 변성해 주는 거겠죠? 전압을 변성해 주는 건 계기용 변압기가 되겠습니다. 자, 계기용 변류기는요, 대전류를 소전류로 변성해 줘요. 이유는 뭐다? 측정하려고요. 그래서 여기서 정답은 3번이 되겠죠. 31번을 좀 볼게요. 분권 전동기고요. 계자 저항을 증가, 운전 중에 증가시켰다고 합니다. 자, 그림을 살짝 그려볼게요. 자, 이게 계자 회로입니다. 여기가 계자 저항, 이거는 가변 저항기. 이걸 계자 저항기 이렇게 부를 거고요. 자, 이게 분권이니까 병렬로 전기자가 이렇게 연결이 됐을 거고, 그리고 부하 측에서 공급 전압이 인가가 될 것입니다. 그쵸? 여기는 전기자 저항. 그러면 전류의 흐름을 좀 보시면은요, 전압을 공급해주면 전류가 흘러 들어갑니다. 그쵸? 그러면 이 점에서 하나는 전기자로, 하나는 계자로 전류가 흘러 들어가게 돼서요. 자, 전기자로 흘러 들어간 전류는 이 전기자의 회전을 역할을 돕고요. 이 계자로 들어가는 전류는 계자에서 자속이 나오는 걸 도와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요, 제가 이 계자 저항기의 계자 저항값을 운전 중에 이렇게 증가를 시켰어요. 자, 그러면 계자로 흘러 들어오는 전류는 저항이 커졌기 때문에 감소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자속 발생량도 이에 따라 감소할 겁니다. 자, 그러면 전기자가 회전을 하고 있을 텐데 이 전기자의 회전 속도는 어떻게 되냐? 자, 요거 꼭 아셔야 돼요. 회전 속도는 뭐에 반비례한다? 그렇죠. 자속에 반비례합니다. 그러므로 방금 어떻게 됐어요? 자속이 감소했죠? 그러니까 속도는 증가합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자, 여기서 알아야 될 두 가지 중요한 내용은요. 자, 계자 저항기의 값이 증가하면 계자 전류값이 감소한다라는 점, 그리고 속도는 자속에 반비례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보시면 좋겠죠. 자, 32번 보실게요. 동기발전기의 병렬 운전입니다. 자, 병렬 운전 조건 우리 네 가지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각 발전기에서 나오는 기전력의 크기가 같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이 기전력의 위상도 같아야 되고요. 세 번째는 이 기전력의 주파수도 일치해야 합니다. 또 마지막 네 번째는 이 기전력의 파형도 일치해야 합니다. 자, 크기가 같지 않으면 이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크기가 같지 않으면 무효 순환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각 발전기 사이에요. 자, 위상이 같지 않으면 이 위상을 같게 만들어 주려고 하는 동기화력이 발생을 할 것이고, 이 동기화력에 의한 동기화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동기화 전류를 우리는 유효순환 전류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주파수가 같지 않으면은요, 동기속도가 틀어지기 때문에 이걸 동기속도를 잡아주려는 난조 혹은 진동이 발생한다. 파형이 같지 않다는 건 고조파에 의한 외형이 생겼다는 말이니까 고조파 무효 순환 전류가 흐릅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주시고요. 이 문제 잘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문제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서는 위상차가 생겼네요. 그러니까 어때요? 동기화력이 생겨 위상이 동상이 되도록 유효순환 전류가 흐르겠죠. 자, 33번 문제는 유도 전동기의 등가 부하 저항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먼저 이걸 아셔야 돼요. 등가 부하 저항은요, 슬립분의 1-슬립 곱하기 2차 권선 저항을 곱한 거랑 같다. 이 공식을 아셔야 되고요. 자, 이때 여기서 물어본 건 이 등가 부하 저항 값을 물어본 건 아니고 2차 저항, 2차 저항이 몇 배인가요를 물어봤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우리가 이것만 좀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슬립이 4%니까 0.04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요. 곱하기 2차 측 권선 저항이 되겠죠. 자, 이거 계산기로 한번 볼게요. 자, 먼저 우리가 분수를 눌러주시고요. 자, 1-0.04 그리고 분모로 내려가서 0.04를 누르면 24가 나오죠. 자, 이게 얼마였어요? 여기가 24가 나왔어요. 그러므로 2차 저항의 몇 배? 24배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34번. 권수비 굉장히 중요하죠. 무조건 나올 겁니다. 자, 변압기의 권수비라는 건 변압기의 1, 2차 변성의 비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정리 한번 해볼게요. 자, 권수비를 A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이 권수비는요, 2차 측분의 1차 측이다라는 사실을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자, 이건 권수입니다. 2차 측 권수분의 1차 측 권수이면서 권수에 비례해서 기전력 나오죠? 그래서 2차 측 기전력분의 1차 측, 1차 측이죠. 1차 측 기전력이며 2차 측에 걸리는 단자전압분의 1차 측에 걸리는 단자전압이다. 자, 그런데요. 여기서 하나. 전류는 반대예요. 전류만 1차 측분의 2차 측입니다. 이거 중요하겠죠? 자, 계속 갈게요. 그러면서 임피던스도 2차 측분의 1차 측, 저항도 1차 측분의 2차 측, 리액턴스도 2차 측분의 1차 측인데요. 이런 저항류라고 표현을 해볼까요? 이런 임피던스류, 저항류들은 다 제곱근을 이렇게 씌워주셔야 합니다. 자, 우리 문제로 돌아오면은요. 우리 문제는 저항이네요. 그쵸? 그러면 이걸 이용하셔야겠죠? 자, 그러면 써보면요. 권수비가 60일 때 2차 측 저항이 0.1이고요. 1차 측 저항이 얼마인지 몰라요. 그리고 제곱근을 반드시 쓰여준다고 했죠. 자, 이것도 계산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0은 요 파랑색 는이 보이셔야 돼요. 그래서 파랑색 알파키를 누르고 는을 누르고요. 그 다음에 분수, 루트를 먼저 씌워주고 분수. 그러면서 여기를 모르는 미지의 x값이죠. 여기 보이세요? 여기도 x, 보라색 x네요. 알파키 누르고 괄호 닫기 누르면 나와요. 그리고 내려서 분모가 0.1옴이었죠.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 나온대요? x는 360이 나와요. 그쵸? 자, 360. X는 360이다. 그래서 365옴이 되겠습니다. 자, 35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직류 발전기에서 고전압을 얻는 권선법. 전압을 얻는 곳은 전기자입니다. 그래서 전기자 권선법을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전기자에 권선을 감아서 그 권선에서 기전력을 얻는데요. 주로 쓰는 방법은 환상권, 겉에 표면에만, 안쪽은 넣지 않는 환상권을 사용하고요. 그러면서 한 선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다 감는 회로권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한 슬롯에 두 개 이상의 권선을 집어넣는, 도체를 집어넣는 2층권을 사용하고요. 이 중에서도 우리가 중권이냐, 파권이냐 이렇게 사용을 하죠. 자, 중권의 또 다른 이름을 우리는 병렬권이라고 합니다. 파권의 또 다른 이름을 직렬권이라고 하죠. 자, 중권은요, 저전압 대전류용입니다. 반면에 파권은요, 고전압 소전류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하고 문제 다시 보시면요. 뭘 얻고 싶다고요? 고전압을 얻고 싶다고요. 고전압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권? 그렇죠. 파권. 다른 이름 직렬권입니다. 자, 36번은 요거 보시면 돼요. 돌발 단락전류 이러면 묻고 따지지도 말고 바로 누설 리액턴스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37번 보실게요. 지금 보시면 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라고 보여요. 자, 여기서 변압기 내부 고장 보호다 차동계전기 혹은 비율 차동계전기 요거 골라주시면 되세요. 여기에는 차동계전기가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 과전류 계전기라는 말은 회로보호라는 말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과전류 찍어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38번은 농형 유도 전동기 방법이고요. 얘는 기동 보상기법, 요거는 변압기를 이용해서요. 전동기로 들어가는 걸리는 전압을 좀 낮게 만들어줘요. 리액터 기동법은 <clears throat> 전동기로 들어가는 전압을 낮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리액터를 사용해서 전압 강하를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자, Y델타 기동법도 Y로 기동시키고 델타로 운전하는 기동법으로 얘는 기동 전류를 3분의 1로 감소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농형에서는 이것도 감전압, 이것도 감전압, 이것도 감전압, 기동 토크를 감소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고요. 자, 우리는 얘를 봐야죠. 2차 저항 기동법. 이건 누구 거예요? 그렇죠? 삼상 권선형 유도 전동기의 기동법입니다. 2번이죠. 자, 39번 보실 건데요. 단상 반파의 밑줄, 그리고 바로 뭐 써야 돼요? 0.45를 곱해라. 머릿속에 넣어주시고요. 어디에 곱하냐? 바로 교류 실효값에 곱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직류분 전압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데요. 200V의 전압을 걸어줬을 때 단상 반파는요, 90V의 직류 전압이 전압으로 정류가 됩니다. 자, 그때 우리가 부하에 사용한 저항이 10옴이잖아요. 그러면 요 부하에 흐르는 전류는 10옴짜리가 90V 받았을 테니까 옴의 법칙이죠. R분의 V. 그래서 1분의 9 9A네요. 정답은 2번입니다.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40번. 전기자 반작용으로 일어나는 현상은 무엇인가? 자, 먼저 전기자 반작용은 손실입니다. 좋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 원인은 무엇이냐? 자, 직류 발전기에서의 전기자 반작용의 원인은 전기자에 흐르는 전류에 의한 자기장입니다. 그러면 이로 인해서 발생하는 문제점이 무엇이냐? 첫 번째는요, 주자속이 감소해요. 자속이 감소한다는 건 기전력이 감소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전기적 중성축이 회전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성축에 브러쉬가 달려 있거든요. 그래서 브러쉬 부분에 전류가 흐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불꽃이 발생합니다. 정류 불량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런 문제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우리 문제 보시면 기전력이 감소되는 문제점을 보인다라고 찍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